전원이 켜졌습니다. 블루투스 모드입니다.
네, 왼쪽도 한번 봐주실게요. 네, 저희 짧게 인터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상 받으셨는데 수상 소감이 좀 궁금하거든요.
네, 오늘 저희 아일리원이 이런 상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영광입니다. 네, 앞으로도 한류를 열심히 이끌어갈 수 있는 아일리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우리 온리원에게 한마디 또 해주시죠.
알아? 알아? 누구? 응, 알아, 알아, 하자. 네, 우리 온리원 여러분 항상 저희들을 믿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함께 오래오래 계속 계속 오랫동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에게 온리원은 매우 큰 힘이 되는 그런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나 말 잘했어? 잘했어. 감사합니다. 갈까?